유여. 길을 열어라.
단테님은 매번 기발한 발상을 떠올리시네요.
승부처다.
혈염도 바로!
매달고 불태우거라. 끝끝내 뼈 조각 하나 남지 않게.
차포잡이라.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.
허술하긴. 경계를 풀지 마라. 아직 이 사건은 끝나지 않았어.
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좋은 성과인걸요?
날개를 펼치고 발톱을 걸어.
맞아. 잠깐 들뜨는 것도 나쁘진 않지.
뱀으로 꿰뚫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 거리면 충분해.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.
사여. 짐승.
이 전투는 승리야.
내가 죽어도 묘는
승부처다. 다시 결투는 끝나지 않았다. 적을 물어뜯고 너의 쓸모를 보여라.
한 놈, 또
안 돼. 이러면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버린다고.
남은 분들로 단서를 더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아직까지는 괜찮을 거예요.
도끼를 버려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이제 깨우치시길.
좋아. 이걸로 사건 해결.
전개가 예상되는 삼추 소수준의 전투였군.
<laughs> 다른 분들도 수고 많으셨네요. 또 한 줄 길을 남겼군. 핏물진 길일 뿐이지만 세월이 지나면 홍원은 그제야 알게 되겠지. 이 홍루가 무얼 바꾸었는지를.